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첫날에 교인이 3,000명이나 되었습니다. 이때 생겨난 교회는 하나의 어떤 조직이 아니라 공동체였습니다. 그러니까 신앙과 삶을 함께하는 그야말로 공동체였습니다. 요즘 교회를 공동체라고 많이 부릅니다마는 우리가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그렇게 비유해서 부르는 것처럼 교회를 공동체라 그렇게 부르는 것은 교회가 공동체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이 요즘 많이 약해지고 조직의 성격이 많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공동체성을 회복하자 그런 의미에서 교회가 공동체다 그렇게 부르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렇게 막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태어난 그 교회의 모습을 42절에서 47절 안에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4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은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렇게 했는데, 이걸 제가 나름대로 다시 한번 번역을 해보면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 스스로 헌신했다. 그들은 스스로 헌신했다. 어디에? 사도들의 가르침과 교제와 떡을 떼는 일과 기도에 헌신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헌신했다 하는 말은 중단하지 않고 참고 인내하면서 계속 해나간다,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초대교회 성도들은 네 가지 영역에서 특별히 헌신을 했는데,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는 일에 헌신했고, 그 다음에 교제하는 일에 헌신을 했고, 떡을 떼는 일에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일에 헌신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가지이지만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은 가르침을 받는 일과 교제하는 일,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 있고요. 뭐 떡을 떼고 기도하고 이런 거 다 교제 안에, 또 가르침 안에, 가르침에 대한 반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는 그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는 일에 얼마나 열심히였는가 하는 것을 보았고, 오늘은 성도의 교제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보려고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성도의 교제는 우리 사도신경 안에도 들어있는 우리가 고백하는 내용이죠. 우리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우리가 사도신경 할 때마다 성도의 교제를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그 교제의 힘, 그 교제의 근원, 교제의 능력 이런 것을 우리가 믿는다, 그런 의미죠. 성도의 교제는 여러 가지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성도의 교제라는 단어가 원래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코이노니아라는 그 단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할 때도 이 코이노니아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고, 바울이 회심한 후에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합니다. 그때 예루살렘 교회의 예수님 제자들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 친교의 악수를 했다 하는 것도 같은 그 코이노니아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대표적인 사역이 교통하심인데, 이 성령의 교통하심, 그것도 코이노니아라는 단어, 고린도후서 13장 13절에 보시면 그렇게 사용했고요. 사도신경에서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을 믿습니다 할 때에 이 교통을 영어로는 communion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이 communion이 영어로는 성찬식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성찬식도 성도의 교제와 같은 의미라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소유를 나눌 때 고린도후서 9장에 소유를 나눌 때도 이 단어가 코이노니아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단어라는 그런 말입니다. 성도의 교제는 사도의 가르침, 그 가르침 이후에 실과 바늘처럼 반드시 따라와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교제는 물론 기존 성도들에게도 너무 중요한, 이것은 예배의 한 내용이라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만은 특히 막 입교한 새가족들에게는 이 성도의 교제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초대교회는 새신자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은 후에 그 후속적 돌봄으로 이 성도의 교제가 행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의 가르침이 있고 나면은 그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그 가르침이, 그 말씀이 무슨 의미인가에 대해서 실제적인 나눔과 적용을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목사가 무엇에 대해서, 십자가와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해서, 무엇에 대해서 그렇게 설교를 하고 나면은 예배 후에 모여서 구역장들이나 그 교사들과 함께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면서 어떻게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how에 대해서 그렇게 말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설교자가 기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교했다고 하면은 친교 시간에 혹은 구역 모임에 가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언제 기도하는 게 좋은지, 또 기도의 내용은 어떤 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게 좋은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그렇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런 후속적인 돌봄이 없었다면은 새가족들의 신앙 성장은 굉장히 느리게 되겠죠.
그리고 새가족들의 그 마음을 붙잡아 주는데, 초기 단계에서 마음을 붙잡아 주는데 성도의 교제는 결정적입니다. 보통 새가족이 교회에 처음 나오고 나서 처음에는 갈등과 의심과 이런 후회 같은 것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요즘 우리가 온라인으로 쇼핑을 많이 합니다만은 가게에 직접 가서 우리가 물건을 구입하더라도 구입한 후에 집에 가지고 와서 그것을 또 후회를 많이 하잖아요. 이게 내가 물건을 잘 샀는지에 대해서 고민과 갈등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생각하다가 그것을 다시 반품해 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새가족들이 교회에 오는 것도 이와 비슷할 수 있습니다. 교회 가기로 일단 마음은 먹기는 했지만은 누가 자꾸 가자고 해서 일단 간다고 하고 등록을 했지만은 내가 괜히 교회 간다고 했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혹시 내가 교회에 낚였나, 그 집 사람한테 낚였나, 다음부터 내가 못 나간다고 할까 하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그 속에서 많이 그렇게 갈등이 일어날 것입니다. 정말 새가족 등록을 반품해 버릴까 싶을 텐데요. 이때 새가족들의 마음을 붙잡아주고 이들이 믿음의 뿌리를 내리게 하는 것이 그게 바로 성도의 교제입니다. 이때 그 뿌려진 씨앗을 새가 먹어버리면은 사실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새가족 경우에는 이 사탄의 공격이 굉장히 심하다고 봐야 합니다. 한 사람이 회심했는데, 회심이라는 것은 우리 쪽에서 볼 때 회심이지만은 사탄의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 조직의 한 그 사람이 자기들의 그 권세를 떠나간 것인데, 여러분 사탄이 가만둘 리가 있겠습니까? 조폭들도 조직을 탈퇴하면은 가만두지 않는다고 하는데 조폭들보다 훨씬 더 나쁜 사탄이니까 가만두지 않겠죠. 물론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들어왔기 때문에 어떻게 함부로 그렇게 하지는 못하겠지만은, 그렇지만은 이 경계 지점에 있을 때에 그 영혼 빼앗기에 대한 싸움이 치열하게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가족의 마음을 사탄이 계속해서 생각을 이리저리 흔들어 대겠죠. 그리고 새가족이 처음 왔을 때 믿기 시작하면서 많은 시험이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유혹, 죄에 대한 그런 유혹도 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족들이나 옛날에는 뭐 문중에서 반대도 굉장히 많이 했고요. 다른 어떤 세상 공동체에서 밉게 보이고 핍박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교회 와서 그 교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하는 그 행동에 실망해서 시험에 드는 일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신앙적인 그런 고민에 빠지기도 합니다. 왜 내가 기도하는데 기도에 응답이 없는가? 왜 예수 믿는데 복을 못 받는가? 왜 교회에 다니는데 병에 걸리고 또 사고가 나고 하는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아직 영적으로 그것을 승화하는 힘이 없기 때문에 그 단계에서 시험에 들면은 넘어지기 십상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들을 돌보는 성도의 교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돌봄이 바로 여러분 성도의 교제입니다. 에베소서 말씀에 보면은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터가 굳어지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성도의 서로 간의 사랑 안에서 터가 굳어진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건축의 비유를 사용해서 사랑이 없으면은 그게 무너진다, 그런 의미인데, 이것을 식물의 비유를 하자면은 사랑 안에서 믿음이 뿌리를 내리게 된다. 그래서 그 뿌리를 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뿌리를 내리면 일단 자라가는 거니까요. 지금 우리 사회는 점점 개인주의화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이 앞으로 우리의 생활 양식이 되고 그게 우리의 사고방식이 여러분 될 것이고, 또 하나의 우리의 사상과 가치관으로 그것이 자리 잡아 갈 그런 경향이 많을 것입니다. 꼭 코로나가 아니어도 이미 이 개인주의화 현상은 우리 사회에서 그렇게 시대적인 추세였죠. 삶이 너무나 치열하고 이렇게 힘들기 때문에 삶에 지친 사람들이 남들에게 그렇게 자기 삶을 방해받고 싶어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삶을 개방하고 싶지 않는 것이죠. 요즘 다 이제 아파트에 살고 있고, 이사도 굉장히 아파트를 따라서 자주 이사를 가는 편이고, 또 자동차를 몰고 다니기 때문에 우리의 이웃이 점점 그렇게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집에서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또 누가 죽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는 사실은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사회의 모습이죠. 그래서 사람이 점점 고립되어 가면서 여러 가지 정신적인 또 정서적인 그런 문제들이, 질병들이 많이 생겨나게 됩니다. 얼마 전에 누구를 만났는데 그분이 대뜸하는 이야기가 요새 세상이 미친 것 같다, 그렇게 탄식을 늘어놓았습니다.
뭐 정인이 사건이나 구미에서 일어난 그런 이야기들, 또 부모가 자녀를 학대했다는 그런 기사들도 너무 우리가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사람들 10명 중에 6명이 만성적인 울분 상태라, 그래서 건드리면은 폭발하는, 분노가 폭발하는 그런 지경이라 하는 그런 보고도 있었습니다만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부딪히고 함께 뒹굴면서 그렇게 살아야 하는데 그런 기회가 점점 줄어들면서 인간관계에 대한 면역이 우리가 점점 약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정적인 무슨 문제가 연약함이 있으면은 상담가를 찾아가고 정신과를 그렇게 찾아가서 도움을 받고 약을 먹어서 그렇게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공동체성의 약화 때문에, 이웃의 개념이 약화된 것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물리적인 이웃만 꼭 이웃은 아니지만은, 여러분 이렇게 동네 이웃이 약해지면은, 동네 이웃이 없으면은 다른 이웃이 있어야 됩니다. 다른 공동체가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에 여러분 교회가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특히 교회의 공동체성, 성도의 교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그야말로 이웃의 역할을 해야 되고 사람들에게 이런 공동체적인 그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니까요. 그야말로 여러분 교회가 이 사회의 문제에 대한, 사회에 대한 하나의 대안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교회는 이런 공동체에 대한 레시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그 초대교회가 바로 그 원형이죠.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자기의 재산을 팔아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매일 모이고 식사하고 그리고 서로 교제하고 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태어난 교회는 하나의 어떤 조직이 아니라 공동체였다. 삶과 신앙을 나누는 공동체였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이 레시피를 가지고 정말 우리 맛을 내야 합니다. 공동체적인 삶을 우리가 구현해내야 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그게 무엇인가를, 사랑이 무엇인가를 보여줘야 하는 것이죠. 이번 주에 풍삼을 공부하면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또 서로 사랑하면서 정말 사랑하면서 아름다운 공동체의 삶을 살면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면서 그 이유를 물어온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골목을 지나다가 어느 집에서 웃음소리가 크게 흘러나오면은 우리가 창문 너머로 그 집에 무슨 일이 있는가 그렇게 궁금해서 들여다보는 것처럼 우리가 그런 공동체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고, 그 사랑을 실제로 우리가 교회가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창문 너머로 싸우는 소리가 나거나 악취가 난다면은 지나가던 사람들이 욕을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레시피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여러분 성경의 레시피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세상의 레시피를 가지고 그게 마치 우리의 신앙적인 레시피인 줄로, 성경의 레시피인 줄로 그렇게 착각하고 혼돈하고 우리가 교회를 하나의 기업과 조직으로 그렇게 우리가 만들어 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항상 이 질문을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꿈꾸는 교회가 정말 신앙 공동체인가? 정말 복음의 능력이 역사하는 그런 성령의 창조물로서 그런 사랑의 공동체인가? 아니면 개인주의 문화가 지배하는 비즈니스 세계에 기인하는 그런 물질적인 가치관에서 나오는 그것을 우리가 어떤 신앙으로 착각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이 질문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정말 여러분 우리가 이 공동체성을 회복하려면은 세상적인 그런 사고방식이 아니라 정말 우리 신앙에서 나오는 것이어야 합니다. 성령이 이끄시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되고, 여러분 사람의 도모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세워져야 되고, 자본주의 시장경제 논리가 이끄는 것이 아니라 정말 복음의 생명력이 역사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성경을 우리가 하나의 참고도서로 우리가 하는 것이 맞는가를 이렇게 찾아보는 그런 정도의 레퍼런스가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바로 그 신앙과 바로 그 교회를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고요. 뭐 만들어 간다는 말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정말 성령이 역사하셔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도록 우리가 그렇게 성령에게 순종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 초대교회에서 정말 신앙과 삶에 대한 교회에 대한 그런 답을 얻어야 될 것입니다. 성령이 창조하는 그 교회는 말씀에 대한 정말 갈급함이 있는 것이고, 우리가 서로 사랑해서 사랑 안에서 교제하고 떡을 떼고 그리고 정말 기도하고 우리가 물건을 나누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매일 성전에 모이고 또 가정에서 그렇게 모이는 그런 여러분 성도의 교제가 살아있는 공동체를 우리가 위해서 기도하고, 그래서 그 사랑의 공동체가 무엇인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어떠한가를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의 이 삶을 통해서 세상에 보여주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